안녕하십니까, 하튜버. 이제 시골교회를 탐방하고 있는 가운데 있었는데, 고정규 목사님의 그 차량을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.
500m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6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60m 앞 목적지가 있다고 내비양이 알려주는데, 내비양이 틀린 건가요? 계속해서 고 목사님.
300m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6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300m 앞에. 자, 이제 여기는 성주. 여기는 성주, 대황리에 있는 대황 사랑교회, 대황, 내비에 치면 나오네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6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티맵을 쓰는데 저는 아주 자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참 목사님하고는 30년간 서로 보지 못하다가 아주 한적한 시골교회, 지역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우리 목사님, 참으로 노고가 많으셨습니다.
경로를 벗어났습니다. 경로를 다시 우회전합니다.
자, 오늘 서로 위로의 시간을 가지면서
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0m 앞 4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좋은 대화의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교회가 나타나나요? 자, 한번 시골교회를 탐방하면서
잠시 후 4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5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저기 보이네요. 예, 교회가 보입니다. 대단하십니다. 이야, 이 시골교회에서 그 섬기시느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시겠습니까?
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.
자, 교회는 보이고 아주 한적한 곳에 아담한 교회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감사합니다. 여기서 이제 하튜브 잠시 머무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정원이 있고, 차대기도 좋고, 또 사모님도 나와 계시고 감사합니다.